인수분해 기본문제 풀이부터 꼼꼼하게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약속을 지켜야 되겠죠. 자, 얘는요, 제일 먼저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뭐냐 하면 공통 부분으로 묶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삼 엑스가 들어있고 여기도 삼 엑스가 들어있으니까 삼 엑스로 묶어버리면 엑스와이 빼기 이 요렇게 우리가 인수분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죠? 요놈도 a 마이너스 b가 양쪽에 다 있습니다. 요 뒤에 있는 놈을 다시 쓰면 마이너스 y의 a 마이너스 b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로 묶어내면 요놈은 x 빼기 y 요렇게 되고요. 됐죠? 그 다음 여기는 A, B, C, D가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등장하고 있으니까 게다가 또 A에 대한 B에 대한 C에 대한 D에 대한 모두 다 일 차식이죠. 이럴 경우에는 하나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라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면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C 플러스 D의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B로 묶을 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B로 묶어주면 C 플러스 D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C 플러스 D가 똑같은 놈이 또 보이죠? 그래서 C 플러스 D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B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죠. X, Y가 동시다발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으며 둘 다 차수가 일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 우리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X의 Y가 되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X가 되기 때문에 이놈은 일 마이너스 X로 묶어줄 수가 있고요. 묶어주면 Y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게 됩니다. 별거 없죠? 자, 그 다음 이, 이것들은요, 그냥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얘는 뭐예요? 얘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 그지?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을 삼 엑스와 일로 본다면 그냥 요거 두고 곱한 것의 두 배가 여기 왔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죠. 얘는 요놈은 오 에이의 제곱이고요. 요놈은 이니까 그거 두 배의 두 배가 여기 오려면 결국은 아, 오 에이 마이너스 이 전체의 제곱이 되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속 똑같죠? 이놈은 사 에이 플러스 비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얘는 뭐가 될까요? 요놈은 이 엑스의 제곱과 삼 와이의 제곱인데 마이너스니까 이 엑스 빼기 삼 와이의 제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경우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이죠? 여러분 오 엑스의 제곱이니까 오 엑스 플러스 와이와 그 다음에 오 엑스 마이너스 와이로 보시면 되겠고요. 얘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놈은 일단 누구로 묶어주면 이로 묶어주면 결국은 구 에이의 제곱 빼기 사 비의 제곱이 되고요. 그러면 얘가 또 뭐야? 제곱 빼기 제곱이겠죠? 따라서 두 배의 얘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와 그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요 놈은 뭘까요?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제부터 얘는 아, 칠하고 사구나. 둘 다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구나. 그럼 a 빼기 칠과 a 빼기 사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고요. 자, 이놈은 우리 중학교 때 다 배웠던 겁니다. 그러면 x 빼기 이와이와 x 빼기 삼와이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얘는 해봐야 되겠네요. 오하고 일이죠. 그 다음 이하고 일이죠. 어느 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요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예, 요거 더해서 십 더하기, 아, 마이너스 일 해서 구를 만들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요놈은 오엑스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됐지? 얘도 마찬가지야. 삼, 일, 얘는 일, 일인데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만들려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죠. 예, 따라서 이놈은 삼에이 플러스 비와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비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요 놈은요. 이것도 분위기 봤더니 요 놈은 이엑스 전체의 제곱이죠. 요 놈은 y의 제곱, 요 놈은 z의 제곱, 그 다음에 이엑스와 y의 곱의 두 배, 그 다음에 이엑스와 z의 두 배, 그 다음 이엑스, 아, y와 g, 아, 아니, y와 z의 곱의 두 배고요. 요 놈이 이엑스와 z의 두 배네요. 그지? 따라서 요 놈은 예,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의 제곱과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얘는 뭐겠어요? 예, A에도 마이너스, B에도 마이너스, 어, A, B에도 마이너스, B, C에도 마이너스, 씨에이에만 마이너스가 안 붙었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놈은 아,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근데 이, 선생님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한꺼번에 빨리 봐요? 그러는데 이거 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이거 딱 보자마자 요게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금방 눈치챌 수가 있죠. 근데 안 해본 사람들은 우와, 이게 뭐야? 그럼 봐야 돼요. 요거 전개해서 요거 나오는지를 확인하시고 계속 눈에 익다 보면 아, 이놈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 봐. 이런 거는 x세제곱과 이의 세제곱으로 보시면요. 결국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세 배의 x제곱 곱하기 이 플러스 세 배의 x의 이의 제곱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아, 세제곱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얘는 삼에이의 세제곱으로 보시고 여기는 b의 세제곱으로 보면요. 이놈은 삼에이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삼에이의 제곱 그 다음 b 플러스 세 배의 삼에이 곱하기 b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이니까 결국은 삼에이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 그랬는데요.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이니까 요놈은 우리 공식에 의해서 a 플러스 사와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십육, 아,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그죠? 공식에 의하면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또 인수분해가 하는 게 가능하고요. 이놈은 다시 쓰면 이 엑스 전체의 세제곱 빼기 삼 와이 전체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이놈은 이 엑스 빼기 삼 와이로 쓰시고 그 다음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한 놈, 그 다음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하는 거고요. 자, 이놈은 얘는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다 쓸까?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하는 거니까 얘는 t제곱 빼기 삼 티 빼기 십이 되고요. 인수분해 공식에 의하면 얘는 티 마이너스 오와 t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런데 t가 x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놈은 엑스 마이너스 사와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간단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똑같은 부분이 보이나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를 t로 치환하게 되면요. 이놈은 요렇게 곱하면 t제곱 되는 거고 플러스 t 빼기 십이 이렇게 됩니다. 결국 이놈은 t 플러스 사와 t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예, t가 요거니까 얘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와 그 다음에 이놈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놈이 또다시 x 플러스 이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예, 얘는 뭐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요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는 요렇게 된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그래서 이 두 문제는 그냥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해서 풀어라 라는 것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요거 두 놈은 복 이 차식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거 두 개 똑같으니까 하나만 해볼게요. 그죠? 아, 두 개 똑같은 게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복 이 차식인데 이 두 개가 유형이 다르네요. 요 놈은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t제곱 플러스 칠 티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얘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팔과 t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따라서 x제곱이 t니까 t를 다시 x제곱으로 바꿔주면 요 놈은 x제곱 플러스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놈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요 뒤에 놈이 또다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팔과 합차 공식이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 x의 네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 엑스 제곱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으로 만들어주면 똑같아지죠?
근데 이거 보면 요 앞에 있는 요 부분이 x제곱 플러스 이 전체 제곱이 되고요. 빼기 x제곱이 돼서 제곱 빼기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이놈은 한 번은 더하기, 그 다음에 한 번은 빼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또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이 문제는 x, y가 동시다발적으로 등장을 하고 x와 y가 모두 다 이 차이기 때문에 그냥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먼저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오로 묶어주시면 여러분 y 빼기 일의 x가 되고요. 그 다음 나머지 사와이의 제곱 빼기 팔와이 플러스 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사로 묶어주면요. 결국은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결국 일, 일과 요 두 놈을 요렇게 바꿔 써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크로스로 곱해서 더하면 정확하게 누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와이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인수분해가 x 그 다음에 플러스 사와이 빼기 사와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빼기 일 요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네요. 됐죠? 예. 그래서 이 경우에는 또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라 라는 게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x, y가 전부 다 이 차기 때문에 우리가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삼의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와이 제곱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러면 얘는 또 인수분해가 요 부분, 요 부분은 인수분해가 이, 일 해서 곱하면 정확히 오가 되겠네요. 그지? 그래서 삼와이 플러스 이와 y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요놈을 삼와이 플러스 이와 y 플러스 일로 바꿔버리면 여기 일, 일 하고 이 둘 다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그 합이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삼 얘랑 똑같아지죠. 예, 그래서 요놈은 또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대로 보시면 어떻게 돼요? 예, x 빼기 삼와이 빼기 이와 그 다음에 x 빼기 y 빼기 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네, 이런 것들은 연습에 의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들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이용한 인수분해인데 이놈들 볼까요? 자, 일, 오, 이, 마이너스 팔. 왜냐하면 얘는 곱셈 공식에 있는 놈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조립제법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뭐 확인하라고 그랬죠? 계수들 다 더해서 영 되는지 확인하라고 그랬죠? 예, 근데 정확하게 영이 나오네요. 그러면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일, 일, 육, 육, 팔, 팔, 영. 그래서 영이 되는 걸 우리가 찾아냈으니까 이놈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게 되고요. 얘 때문에 그 다음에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요놈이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결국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백육십이 번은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고요. 백육십삼 번도 볼까요? 얘는 사 차식이니까 고차식이면 예, 또 우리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니은자를 딱 그려주시고요. 여기 이제 얼마가 들어가는지를 알기 위해서 일단 다 더해봅니다. 그래서 다 더했더니 영이 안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홀수 번째 거 다 더해보세요. 그러면 홀수 번째 거 색깔 칠해볼까? 요놈, 요놈, 요놈 다 더해보면 마이너스 사인데 짝수 번째 거 계수들 다 더해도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 그지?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들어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두 개 해보면 거의 반 이상 다 걸린다고 그랬잖아. 거짓말 안 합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삼, 마이너스 삼, 영 해서 요렇게 딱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요놈이 여전히 삼 차식이란 말이야. 즉 여기 정리를 하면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고 x의 삼 승 빼기 팔 엑스 플러스 삼 요렇게 되는데 요놈이 삼 차식이니까 또 인수분해가 될지 안 될지 요걸 봐야 되죠. 그러면 사실 얘를 한 번 더 쓰고 해야 되지만 이미 여기 썼잖아. 그러면 연달아 계속 조립제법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봅시다. 이거 싹 다 더했을 때 영 돼요? 안 되죠. 게다가 홀수 번째 거 합은 마이너스 칠이고요. 짝수, 짝수 번째 거 합은 삼입니다. 그치? 그러면 뭐야? 어? 마이너스 일도 아니란 얘기네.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일분의 삼을 놓고 보는 겁니다. 최고차항의 계수, 그 다음에 상수항의 계수, 일분의 삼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놓고 봤을 때 여기다 삼 넣으면 되겠느냐? 이거 보면 돼요. 그럼 해봐. 일, 삼, 삼, 구, 일, 삼, 육. 아, 영이 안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삼을 넣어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 다음 플러스 구, 일, 마이너스 삼, 영 딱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 이게 안 될 경우에는 다 더해서 영 되거나 혹은 짝수 번째, 홀수 번째 합이 똑같지 않을 경우에는 최고차항의 계수, 그 다음에 상수항의 계수로 보는 건데, 사실 선생님이 그랬죠. 그게 안 될 때는 이나 마이너스 이를 먼저 해봐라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삼, 그죠? 요 놈이 그 약수들을 찾았을 때 이라는 약수가 나올 수 없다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바로 일분의 삼 해가지고 요 놈으로 우리가 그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중에 찾아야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안 된다라는 걸 봤으니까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중에 찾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놈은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대충 우리가 할 수 있는 인수분해 방법이 한 번씩 다 등장하도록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아마 선생님 왜 저 사람 저렇게 빨리 풀지? 라는데, 그 혹시 속도를 못 따라왔다면 예, 여러분들 스스로 영상을 멈춰놓고 풀어보는 훈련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